안녕하십니까, 부산아지매입니다. 여러분들 덕분에 지금 구독자가 딱 1000명이 달성되었습니다. 정말 고맙습니다. 에코메모리님 비롯해서 허벌뷰티님, 친절한 애교씨, 심뽕님, 그 외 여러분들 소통광장에서 다양한 분들의 구독자분을 만나서 서로 소통하면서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. 앞으로도 꾸준한 노력으로 여러분하고 같이 함께 성장할 것을 약속드릴게요. 애드센스 신청은 벌써 한 20일 전에 해두었고요. 제가 보니까 시간이 평균 한 3분이 못 되는데 효자 영상이 좀 있어가지고 시간이 지금 5400시간이 조금 넘었더라고요. 여러분들도 열심히 답방 다니면서 성실하게 댓글 달아주고 한 번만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고 저는 한 사람이 한 2개월, 3개월 정도 꾸준하게 서로 왔다 갔다 한 것 같아요. 그런데 어느 날 그분이 이제 알람 설정이 안 되고, 그래서 제가 그분한테 한 가보면은 이제 그분은 그분 나름대로 또 열심히 다른 분 찾아서 다니시고 그렇게 하시더라고요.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또 새로운 구독자하고 만남이 이어지고 이렇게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조금 힘들더라도 꾸준하게 왔다 갔다 하시면서 시간을 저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렇게 하다가 보면은 영상이 또 조회수가 많아지면은 빵 터지는 수가 있거든요. 제 같은 경우는 영상이 한 90개가 넘는 것 같아요. 그 중에서도 지금 딱 유튜브 시작한 지 딱 4개월 됐는데 그 4개월 동안 누적되면서 효자 영상이 한 4개 정도 조회수가 3만 뷰 넘는 것도 있고 막 몇천 부씩 이렇게 되면 뷰씩 이렇게 되면서 이제 시간이 자꾸 저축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. 다른 건 없고 진짜 성실하게 진정성을 가지고 다가가면 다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조금 일찍 이루고 늦게 이루고 그 차이니까 다 같이 어깨 맞대고 응원하면서 열심히 하도록 합시다. 그동안 저희 영상을 와주셔가지고 댓글 달아주시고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도 꾸준히 노력하는 부산아지매 레시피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